저희가 개편해서 효원 인사이드의 첫 번째 주인공으로 이다솜 아나운서님을 인터뷰하게 됐는데요.
네.
먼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간단한 자기소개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현재 엘지헬로비전에서 아나운서로 일하고 있는 이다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Hello tv 뉴스의 아나운서로 아까 소개해 주셨다시피 활동 중이신데 현재 진행하고 계신 프로그램에서 주로 어떤 뉴스를 전달하고 계신지 좀 궁금해요.
네. 음, 일단은 제가 다섯 개 권역의 뉴스를 하거든요. 그래서 부산이랑 경남, 대구, 경북, 전남, 전북 이렇게 다섯 개 지역의 뉴스를 하는데 보통 수도권에서 지상파 방송국에서는 지역의 세밀한 소식들을 다 다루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방송국에서는 지역의 세세한 소식들, 예를 들어서 어제 보도한 건데 뭐 거창에서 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음에도 십 년 동안 같은 가격으로 이제 뭐 판매를 하시는 그런 식당의 이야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디 부산의 하천의 실태 같은 거를 이제 취재하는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루고 또 그 이외에는 어 잠시만요. 어 그리고 제가 대담 프로그램도 하고 있는데 이제 대담 프로그램은 그 이슈 토크라고 헬로 이슈 토크라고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정치인이나 아니면은 전문가들을 모시고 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방송을 되게 많이 하시고 다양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그중에 좀 기억에 남는 방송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선거 방송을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육 일 지방선거 때 선거 방송, 개표 방송을 진행을 했는데 그때 거의 하루 종일 방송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시기가 굉장히 사실 뭔가 아나운서로서 고민을 많이 하던 시기였어요. 제가 이 일을 하는데 역량이 있는가에 대한 고민도 했고 아니면은 계속 이 길을 이렇게 계속 가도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 하던 시기였는데 선거 방송을 했더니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진행을 하면서 진짜 뭔가 머릿속에서 도파민이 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게 좋아서라도 이 길을 포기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음, 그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퇴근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몸은 피곤한데도 너무 이제 즐거운 마음에 좀 벅차오르는 느낌을 들었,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고민들이 이제 그때 좀 사라지고, 아, 내가 계속해서 이 기억을 안고 이 길을 계속 걸어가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진로에 대한 고민이 좀 최근까지도 있으셨던 것 같은데 아나운서가 되시겠다는 생각을 이렇게 처음부터 대학 입학할 때 하시진 않으셨나요?
어, 처음에는 제가 심리학을 전공했잖아요. 그래서 뭐 아나운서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진학한 건 아니었고, 그렇다고 심리학을 전공으로서 살리겠다는 생각을 한 것도 아니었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학문으로서 심리학이 좋았지, 사실 뭐 상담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병원 쪽에 가는 임상을 한다거나 이런 걸 하기에는 제가 너무 사람들이랑 썩 감정 분리가 잘 되는 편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순수하게 학문으로서 심리학을 배우고 싶어서 심리학과에 진학을 했고, 지금도 제 전공에 대한 자부심이 있거든요. 저는 심리학을 너무 사랑해서 배우는 건 좋았는데, 이제 일 학년 때 고전 읽기와 토론이라고 지금도 있나 모르겠어요. 네, 있죠.
네.
그 수업을 들을 때 발표를 하는데요. 한 학생이 피드백을 주면서 어, 진짜 뭐 의뢰하는 뭐 인사치레 같은 말이겠지만 발표자분이 너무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뭐 목소리도 굉장히 흡입력이 있고 뭐 발음도 좋고 아나운서 같아요 이렇게 딱 한마디를 했어요. 근데 그게 정말 그 한마디가 뭐라고 제가 원래 약간 가지고 있었던 꿈에 좀 불씨 정도 있었는데 그 학생이 진짜 불을 탁 지펴준 거예요.
되게 전공에 대해 자부심이 있으셨다고.
아, 네.
<laughs> 심리학 전공이 아나운서라는 직업에 좀 도움이 된다고 느꼈던 적이 있으실까요?
어, <clears throat> 사실 모든 전공이 그렇지만은 도움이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일단 배워두면은 어디에서든지 다 뭔가 빛을 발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심리학은 근데 하물며 사람에 대한 거니까 더 많은 부분에서 저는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뭐 제가 방송을 하면서 뭐 심리학적인 지식을 막 뽐낼 일은 없지만은 심리학을 배우면서 상담도 배우고 뭐 사람의 인지에 대해서도 배우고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도 배우고 아니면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도 배우니까 제가 방송을 하면은 매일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함께 하는 협업이라서 방송이 좀 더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더 잘 헤아리면서 계속 부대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심리학에서 배웠던 것들이 제 사, 제 세계를, 저 혼자만의 세계를 더 확장시켜주는 그런 공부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랑 계속해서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하는 직업인 만큼 심리학에서 배운 것들이 어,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나운서가 갖춰야 할 여러 자질들이 있는데 이제 아나운서님이 생각하시기에 뭐 언론인으로서라던가 아나운서로서 좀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자질은 뭐가 있을까요?
음, <clears throat> 뭐 진짜 발음도 중요할 거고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들이 많겠지만은 제가 요즘 느끼는 거는 호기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뉴스를 계속 전하면서 정말 많은 뉴스를 전하고 매일매일 많은 소식들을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제가 약간 둔감해지는 거예요. 그 방대한 소식 속에. 그거를 한번 느꼈어요. 그래서 그때 아차 싶더라고요. 내가 둔감해져 있는 내 모습이. 그래서 아, 내가 처음 같은 마음으로 아무것도 모를 때 마음으로 호기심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부대 방송국에는 혹시 몇 학년 때부터 활동을 시작하셨을까요?
저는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사실 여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그 말을 하고 찾아봤어요. 어? 아나운서? 이러면서 <laughs> 아나운서 이렇게 검색을 해봤거든요. 부산대학교 아나운서 이렇게 하니까 그때 이제 부산대학교 방송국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처음 알고 이제 다음에는 이 학기 때 신청을 받길래 이 학기 때 지원을 해서 일 학년 이 학기부터 삼 학년 이 학기까지 했던 것 같아요.
꽤 오랜 시간 활동을 해주셨는데, 뭐 사실 이 부대 방송국 저희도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 학보사 활동이 좀 아나운서가 되는데 도움이 됐을까요?
네.
뭐 재밌었던 일도 많았을 것 같고.
음, 어, 도움이 아주 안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했던 일들이 다 앞으로 제가 뭘 하는 거에 있어서 도움이 됐던 부분들은 사실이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뭔가 가족 같으면서도 또 동료 같으면서도 친구 같아서 부딪히기도 하고 추억도 쌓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경험들이 다 좋은 자산이 돼서 제가 좀 더 아나운서를 계속해서 준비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학보사에 대해서 요즘의 이십 대들이나 청년들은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약간 존재 이유도 못 찾는 것 같고 너무 뭐 개인만의 시간이 중요하다 보니까 왜 거기서 활동하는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네.
이제 아나운서님은 미디어 쪽에 지금도 언론 몸을 담고 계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학보사가 계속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뭐 당연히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리고 어떤 의미를 좀 가졌, 가져야 할지 그런 부분이 궁금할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어떤 집단이든 그 집단의 문제점을 파헤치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관이 있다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문제들은 지역사회도 해당되는 거거든요. 서울에 방송국이 버젓이 있고 우리나라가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지역 방송국의 존재 의미가 있냐라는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 권역에서는 지역사회에 대한 지원을 줄이고 또 사라지는 방송국도 있고 그렇거든요.
뭐 하지만은 제가 직접 지역에서 일을 해보니까 이게 서울에 우리나라가 좀 서울공화국이라는 느낌도 받잖아요. 그래서 저 소외감을 느끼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우리처럼 휴대폰으로 정보를 얻는다기보다는 텔레비전을 통해서 정보를 많이 얻으시는데 서울 중심의 보도로만 이루어지면은 굉장히 좀 어, 내가 사는 지역에 대한 소식을 난 알고 싶은데 그런 게 없다라고 소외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지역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역사가 없다면은 또 그 지역의 뭐 이제 뭐 군청이나 이런 데서 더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할 수도 있잖아요. 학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학교에서도 많은 기관들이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뭐 총학생회에서 뭔가 뭐 비리 같은 거를 뭐 돈 떼먹기를 했다거나 이런 걸 했을 때 지역 요- 여기 뭐 채널 PNU 같은 곳이 없다면은 그걸 누가 집중적으로 여- 취재를 하고 보도를 할지에 대해서 물론 개인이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걸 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팀이 있다면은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인생의 좌우명이 있으시다면?
<laughs> 좌우명이요? 원래 없었는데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이 질문지에 있길래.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굳이 음, 열심히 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하는 거. 그러니까 살다 보니까 뭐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지만 막 내가 온 마음을 다, 다해서 열심히 한다고 이 일이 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생각 없이 그냥 했을 때 잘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열심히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뭐 공부 같은 거는 열심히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정해진 시간 할당량을 채워서 어쨌든 한 줄이라도 더 보고 이렇게 했을 때 얻는 것들이 있는데 그건 개인의 성취에 한한 거잖아요. 근데 사회에 나가면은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나머지 사람들이 내 마음에 맞춰서 따라주지 않고 다른 기업들도 따라주지 않고 세계 정세도 따라주지 않고 아무것도 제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공부만이 내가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저는 열심히 살기를 <laughs> 포기하고 그냥 이제 어쨌든 그냥 하는 거, 그 방향으로 하기만 하면은 약간 세상살이가 그냥 어느 순간 하다 보면은 이제 파도처럼 이렇게 밀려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처럼 이렇게 밀어줄 때가 있는데 그때 내가 그쪽으로 가고만 있다면야 어느 순간 쑥 하고 갈 테니까 그냥 어, 너무 맘 쓰고 애쓰진 말고 그냥 일단은 하고만 있어라라는 거를 좌우명으로 요새는 삼고 있어요.
남은 효원인들과 그리고 또 앞으로 언론인이 되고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음, 일단은 효원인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음, 다양한 걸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 진부한 말일 수는 있지만은 뭐 동아리도 좋고 뭐 연애를 해도 좋고 아니면 뭐 학사 경고를 맞아도 좋고 뭐 이것저것 그냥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그런 걸 해도 크게 리스크가 없는 유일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거 하면 정말 큰일이 일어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냥 뭔가 이제 사회에, 아니 뭐 약간 꼰대도 아니긴 한, 사회에 나갔을 때 봤을 때 그때가 그나마 리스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는 밥벌이가 달려있고 사회에서는 조금 더 책임감이 커지니까 그런 거 하나 잘못했을 때 제가 받는 리스크가 너무 커서 그나마 학교에서 정도는 그런 것들을 다 시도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학사 일정이 정해져 있는 대로 흘러가지 말고 그냥 자기가 좀 더 다른 것도 해보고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면서 자기의 세계를 넓히는 시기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언론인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사실 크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없고 본인이 굉장히 좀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될 거예요. 이게 또 취업 시장이 안 그래도 좋지 않은데 특히 언론인은 요새 더 바늘구멍 같은 부분이 있고 경력을 선호하는 분위기가 더더욱 커져서 신입이 뭔가 뚫기 굉장히 어려워졌거든요. 그럼에도 계속해서 자기가 이제 그 한계점을 계속 발견을 하고 솔루션을 찾아서 뭔가 계속 노력을 한다면은 그래도 자기 자리가 어딘가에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으신 말씀 더 있으실까요?
그래서 그 효원인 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하다 보면은 진짜 뭔가 사회 나가서 내가 이걸 하면 잘하겠다라는 것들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 꿈을 계속 쫓아가지고 가서 이제 사회에서 멋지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